림프종 혈액암입니다. 그리고 심장 판막증이 같이 왔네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아, 인생이 끝나는구나. 그냥 그랬어요. 진짜 죽는구나.
너무 힘든 암이어가지고.
항암을 6차까지 받으면서 한 달에 한 번씩 받으면서 그리고 심장병을 치료하면서 아, 이대로 끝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죠.
음식으로 이겨내신 거예요.
예, 암으로 이렇게 큰 그 중병을 앓았지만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모든 어떤 식물이나 이런 식품들을 해산물을 먹고 오늘날 다시 이렇게 재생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
오, 드론 띄웠다.
어머, 드론 보고. 결은 이루랑 비슷한데? <laughs> 밖에 보면서 차 마시는 결은. 사람 눈은 똑같다. 이거 다 편집했네.
야, 오늘따라 칡즙이 상당히 쓰네. 칡즙이 상당히 쓰네. 땅의 기운과 생명력을 안고 나에게 온 칡즙.
직접 광고 들어오시겠어요, 선생님?
저 강아지 티는 뭐야?
이거 몇 개 먹어야 돼?
저 뭐지?
오두?
뭐예요? 뭐.
콩.
콩, 아, 콩.
아유, 쉬어.
쉬어?
야, 이 콩이 엄청 쉬워. 근데 다이어트 좋은 거고 아랫배가 기름 제거가 된다니까 살이 빠져. 이게 이제 식초에 절인 콩이에요.
식초 콩.
저렇게도 먹는구나, 콩을.
아, 이거 먹어야겠다.
몸속 노폐물? 네.
약물을 좀 끓여 먹어보자.
약물?
오늘은 몇 가지를 끓여 먹어야 되나?
저 방은 진짜 들어가기만 해도 무병장수할 것 같아요.
어머나.
한약방을 차렸네.
야, 진짜 여기 요양하러 가야 되겠다, 요양.
어성초도 있고.
야, 겨우살이, 오가피, 엉겅퀴, 개똥쑥, 느릅나무, 와.
아, 저기서 고르시는구나.
아이고야.
아, 배추가.
야.
야광. 열려라.
노니? 노니도 있어요? 와.
이걸 누가 주신 거예요, 산에 가서?
제가 산 것도 있고 또 농사 지어서 말린 것도 있고. 항암에 좋은 잎새버섯.
잎새버섯이 베타글루칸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서 항암에 좋다고 그러죠.
당에 좋다는 돼지 감자.
말린 돼지 감자.
말린 돼지 감자가 그렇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많이 넣으면 안 돼. 이건 딱 하나만 넣어야 돼. 토복령.
토복령까지 드시네요. 토복령이 우리 몸에 습을 빼준다고 그래서 부종도 내려주고 관절 부은데도 쓰거든요.
여기에 독성을 없애주는 대추 하나만 딱 더.
좀 풍채가 있으셔서 관절이 또 걱정이 되시나 보다.
딱 된 거야. 예, 아무래도 일반 물 먹는 것보다는 뭐 이게 낫죠.
그렇죠, 좋죠.
맛있어. 심심하니까.